복자수도회 베트남 출신의 3명의 사제가 탄생되었다. 이 얼마나 교회의 기쁜 일인가. 신부님들의 첫미사에 동반하기 위해 머나먼 베트남 여정에 몸을 싣는다. 호아, 반, 끄엉 신부님. 이들은 어떤 땅에서 어떻게 성소를 키워왔을까? 어떤 신앙적 유산을 몸에 담고 성장하셨을까? 3명의 사제를 배출한 이 거룩한 땅, 베트남 여정을 이제 시작하려 한다. 높고 푸른 동남아의 코발트색 하늘을 가르며 신부님들의 고향으로 나는 향한다.
예, 저는 지금 베트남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투수사님과 함께 지금 하노이 church를 가고 있습니다. 날씨는
24도요.
24도요.
네.
예, 너무 덥지 않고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곳은 베트남의 심장 성요셉 성당이다. 베트남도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수십 년의 모진 박해를 견뎌낸 순교자의 땅이다. 한국 교회보다 200년을 앞서는 베트남 교회는 13만 명의 순교자를 낳았으며 현재 117명이 성인품에 올라있다. 이 거룩하고 장엄한 성당에서 박해를 이겨낸 베트남 성인들을 잠시나마 느껴본다. 예수님께 인사를 드리고 바로 식당을 찾았다. 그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나라 안으로 깊숙하게 들어가서 그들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한다. 그 중에서도 음식이 가장 그 나라를 대표하는 문화가 아닐까. 음식은 그 나라의 정신을 지탱하는 가장 완벽한 문화 요소이다. 그 유명한 베트남 쌀국수와 하노이 맥주를 먹기 위해 사람 냄새 폴폴 나는 한적한 식당을 찾았다. 한국에서 먹던 베트남 쌀국수와는 비교가 되지 않는다. Made in 베트남이기 때문이다.
Có về Hà Nội không?
다시 목적지를 향해 차에 올랐다. 5시간을 뚫고 가야 오늘 목적지인 빈교구에 다다를 수 있다. 차 안에서 보는 베트남의 모습도 꽤나 인상적이다.
Có biết rồi, nếu mà thì mình đứng ở góc đấy thì xe Hà Nội tất cả các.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택시 오토바이. 우리 베트남 신부님들이 하나같이 운전을 잘하는 데는 분명 이 기동성 있는 문화 안에서 이들이 자랐기 때문이 아닐까. 2시간을 신나게 달려 다시 저녁을 먹기 위해 휴게소를 찾았다.
오늘 투 수사님과 이렇게 함께 왔는데 수사님이 저를 오늘 가이드를 해주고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 물담배를 보여드린다고.
이렇게 하다가 하고 이거 하면 켜져요.
불을 여기다 붙였었나?
예?
불을 여기다 붙였었나?
이렇게 하고 빼고 하고.
근데 기억이 나. 기억나. 붙여봐.
아, 이따가 그분 오시면 한 번에.
아, 나 기억나.
술 안 취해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그래요?
지금 한 중간 정도 온 거지?
네, 중간이요.
중간 정도. 거리로 보면 한 서울에서 부산 정도의 사이, 중간 정도 온 거지. 한 200km 온 거지, 우리. 100km 온 건가? 200인가?
150km.
150km. 저희는 지금 빈교구로 가고 있습니다. 빈교구. 오늘 끄엉 신부님의 첫미사를 가기 위해서 하노이에서부터 지금 출발을 했고, 오다가 이제 베트남 쌀국수 좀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휴가 나왔는데 수사님은 기분이 어떠세요?
많이 좋습니다.
많이 좋아요?
네.
얼마 만에 집에 온 거예요? 베트남에?
저를 해요. 저를
아니, 총 한국에 있다가 베트남 1년만?
1년 만에요.
1년 만에. 그럼 부모님 다 건강하시고요?
네, 알았습니다.
엄마 건강하시고. 그래도 베트남 오니까 좋나요?
네, 좋습니다.
<laughs> 뭐 한국 가기 싫은 거 아니야?
아, 한국에 가는 게 더 좋지만 잠깐만 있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laughs> 그렇지, 잠깐이네. 자, 이제 저는 베트남 쌀국수를 맛있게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쌀국수만 먹을 생각이에요. 아침, 점심, 저녁, 내일까지 모두. 여기 베트남 말로 뭐였지?
레몬, 장.
짱이? 임마누엘 Church네. Welcome to Korea.
한국에서 만난 것처럼 서로 반갑다. 한국에서 함께 양성을 받고 함께 성장한 수사들이다.
Please wait, please wait.
이곳이 베트남인지 한국인지 서로가 헷갈리는 것 같다. 우린 복자회 형제들이다.
Phải không chú?
이곳에 주임 신부님이 마중을 나오셨다. 그런데 그만 투수사가 실수를 하고 만다. 주임 신부님을 복자회 성소자로 착각한 것이다. 그만 내가 들고 있던 짐을 신부님의 손에 넘겨주고 말았다. 신부님과 형제들은 맥주와 간단한 다과를 하며 밤늦게까지 우리를 기다리셨다. 이렇게 오늘 기나긴 하루가 끝이 났다. 2025년 1월 25일 베트남의 첫날이 밝았다.
잠깐 구경 좀 하자. 잠깐 구경.
새벽부터 첫미사와 파티 준비로 마을 전체가 분주하다. 이곳은 박해를 피해 신앙을 꾸려온 베트남의 교우촌이다. 한 명의 사제의 탄생은 한 성당의 축제가 아닌 온 마을의 축제인 것이다. 우리 베트남 신부님들은 이런 환경과 신앙 교육 속에서 성소를 꽃피웠다. 예수님과 뛰어놀고 예수님과 밥을 먹고 예수님과 공부를 하며 사제 성소를 키워온 것이다.
여기 끄엉이 어렸을 때부터 자란 성당입니다. 굉장히 성당이 아름다워요. 결혼식처럼 이렇게 해놨네요. 그죠?
네.
새 사제를 배출한 끄엉 신부님의 집으로 향했다. 끄엉 신부님은 어떤 가정에서 자라고 성장하셨을까? 성당을 조금 돌아가니 끄엉 신부님의 집이 눈에 들어온다.
우린 지금 끄엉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끄엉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집 대문에 현수막이 걸렸다. 끄엉 신부님의 사제 서품을 축하드립니다. 한국에서는 많이 사라진 신앙촌의 모습이 아닐까. 온 마을이 사제가 나온 이 집을 축복하는 느낌이다. 사제가 나오기까지 얼마나 베트남 교회에는 박해가 심했을까. 사제 탄생의 축복 속에 베트남 교회의 한 맺힌 신앙의 역사가 담겨져 있음을 나는 느꼈다.
Korean, 좀 translate 해야지. Korean traditional bread.
Đây là cái bánh truyền thống của Hàn ạ.
네.
Tại biếu gia đình ạ. Vâng.
병중에 계신 끄엉 신부님의 아버지를 찾아뵈었다. 오랜 투병 중에 계시지만 아들의 첫미사에 대한 기대로 눈망울이 촉촉하시다. 많은 동료 사제들, 수녀님들이 아버지께 인사하기 위해서 병상을 찾았다. 그런데 나는 그만 실수를 하고 말았다. 아버지를 할아버지로 오해한 것이다.
이따 미사 때 오시는 거예요?
투 수사님에 이어 나까지 실수를 하고 말았다.
첫째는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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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분.
베트남 역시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설날을 보낸다. 떼시라 부르는 이 설날은 우리와 같이 조상들에게 음식을 바치고 가족들이 모여 새해를 맞이하는 기쁨을 나눈다. 세뱃돈을 주고받는 문화는 한국과 너무나도 닮았다.
이런 색깔 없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충봉장생, 충봉장생, 충봉 넘어이, 충봉 넘어이, 충봉 넘어이, 충봉 넘어이, 충봉 넘어이.
한국에서 준비해온 모든 베트남 돈들을 세뱃돈으로 다 써버렸다. 괜찮다. 늘 그랬듯이 하느님께서 다시 채워주실 것이다.
<laughs> Xin chào em. Xin chào em.
드디어 첫미사가 시작이다. 베트남에서 나의 고향에서 드리는 첫미사. 신부님들의 제의가 눈에 들어온다. 한국의 첫 사제이자 순교자인 김대건 신부님. 한국의 순교자가 베트남 순교의 땅으로 오셨다. 묘한 기분이 들었다. 국가와 민족을 초월한 순교 정신. 그 순교 정신으로 이렇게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이 영적인 결합은 성령만이 할 수 있는 길이니라. 우리는 같은 혈업의 상속자이다.
봐라. 좋아? <laughs> 긴장되지?
끄엉 반 호아 신부님은 2013년에 수도원에 입회하였다. 이 세 신부님들은 아무도 10년 후에 이런 날이 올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을 것이다. 이들도 한국 생활은 쉽지는 않았다. 한국 음식이 맞았을까? 한국 문화가 맞았을까? 우리가 그렇듯 이들도 타지 생활이 쉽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이들은 예수님을 믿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듯 이들도 말없이 걸어갔다. 그리고 끝내 오늘이 왔다. 가톨릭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과 그의 뜻을 따라 인류의 역사 안에 존속하고 교회의 의식을 통해 자신을 드러낸다.
이 찬미 예배인 미사는 적법한 절차의 사제로 수품된 사제가 그 역할을 수행한다. 이렇게 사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그 봉사적 권한을 부여받고 교회 공동체와 현실 사회 안에서 하느님과 사람들을 이어준다. 오늘 끄엉 신부님은 이곳에 모인 많은 이들의 죄, 역사, 영혼, 사랑을 하느님께 봉헌한다. 그리고 우리들의 죄를 씻는 은총을 하느님께 청한다. 사제는 최후의 만찬 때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반복함으로써 빵과 포도주를 예수님의 몸과 피로 축성한다. 성체 성사가 거행될 때 축성된 빵과 포도주의 외적 형태는 그대로 남아있지만 그 실체는 그리스도의 몸과 피인 성체와 성혈로 변화한다. 이 예수님의 성체와 성혈을 영함으로써 신자들은 한 분이신 예수님과 하나가 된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다. 새 사제의 첫미사를 많은 신자들이 축하해준다. 끄엉 신부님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실까? 신부님은 감사의 인사를 잊지 않으신다. 나를 성장시켜준 부모님에 대한 감사, 나를 수도자로 길러준 수사님들에 대한 감사, 사제로 축성해준 교회의 감사, 그리고 기도로 동반해준 신자들에 대한 깊은 감사이다.
감사드립니다. 특히 수사님 강론해 주신 것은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 동기들도 고맙고 그 힘은 힘든 시간마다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 주는 것 희망이며 큰 힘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같이 가면 돼.